경기에서 변화를 좀 줬어요.
네.
오늘 최건주 선수와 그리고 김대열 선수를 공격에 좀 뭐랄까 핵심 포인트에 넣는데요. 오늘 김대열 선수의 역할을 상당히 중요한데 수비 라인이 상당히 안정이 됐고요.
네.
지난 경기에서 나왔던 그 스타팅 라인업을 그대로 두고 나왔는데 로에 선수와 이승재 선수, 박민서 선수 너무 잘해줍니다.
네. 네. 을 봤었던 충남 아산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두 팀의 또 골키퍼의 대결도 볼만합니다. 이기영 골키퍼 또 이승빈 선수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하나원큐 K리그2 2021 4라운드 경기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준희 선수 최근 경기력 보게 되면요, 이 자신감을 바탕으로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반격입니다.
네. 그렇죠. 찬스인데요.
충남 아산 밀면서 올라갑니다.
박민서예요. 박민서 선수인데요.
박스 안쪽 왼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슛! 네.
막아내고 있는 이승빈.
자, 지금도 잘 차고 잘 막았어요.
네.
네. 장점은요, 미드필드에서 볼을 볼 소유를 하면서 잘 지금도 빌드업을 하고 있는 안산입니다.
네, 자, 연결됐습니다.
연결 좋아요.
뒤쪽 공간 충남 아산 들어갑니다.
찬스인데요. 됐어요.
크로스.
네.
자, 막아세우면서 연제민 선수가 막아세웠습니다. 다시 크로스 헤더 왼쪽 빗나갑니다.
오른쪽에 있는 박세진 선수가 끝까지 취급을 해줬거든요.
네.
여기서 커팅한 것이 다시 자신에게 연결이 됐고 동료들에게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이런 패스 하나를 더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자, 뒤쪽 공간 박스 안쪽에서 가슴으로 받았습니다.
찬스인데요.
오른발 슈팅.
네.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충남 아산의 코너킥입니다. 자, 오른쪽에서 충남 아산의 코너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아산도 세트피스가 상당히 강합니다.
자, 낮게, 자, 방향을 한번 꺾어봤었는데요.
자, 가는데요.
왼쪽으로 살짝.
오, 빗나갔어요.
오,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유준수 선수죠.
네.
있어야 될 그 베테랑들 있잖아요.
네.
그 역할을 톡톡 해줍니다. 지금부터 앞쪽으로 끊어 들어오는 움직임 버티면 안 됩니다. 자신들의 경기 운영을 보여줘야 돼요. 오, 멋쩍인데요.
자, 류웨이 볼 띄웠는데요. 뒤쪽 공간 오른발 슈팅.
멋쩍인데요. 와우. 슈퍼 세이브예요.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지금 또 안산의 수비수의 문제가 리더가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자, 이 실마리를 안산이 어떻게 좀 풀어나갈 수 있을지요?
야, 이은범 선수가 발이 좀 높았어요.
네.
네.
자, 오늘 경기 첫 번째 옐로우 카드가 나옵니다. 이은범입니다.
자, 모든 킥은 지금 이상민 선수가 하는데, 자, 같이 경합하면서 떠줘야 됩니다.
약간 좌측으로. 자, 떨어지는 볼. 자, 그 정면 쪽 오른발 골키퍼 펀치.
됐어요! 슛! 오!
자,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이야.
이기현의 슈퍼 선방입니다.
야, 지금도 잡자마자 바로 터닝 슛이었거든요.
네. 상황 지금은 안산이 잘 만들어내긴 했었는데요.
그렇죠. 네. 소위에서 정확하게 주려고 하는, 이런 패스는 안 좋아요.
아, 패스미스 언거리에서 때립니다.
자, 가는데요.
오른발 슈팅.
슛! 네.
바운드된 볼. 자, 일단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었던 슛이었고요.
네. 아, 지금, 자, 지금 보세요. 패스가 정확하게 동료들에게 연결이 되지 않았죠.
네.
이 분위기를 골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또 실점할 수 있습니다.
자, 코너킥 낮고 빠르게 헤더 빗맞았습니다.
됐어요.
살짝 물러나다가 뒤쪽으로. 자, 한 명의 선수가 붙어주고 있습니다.
압박 좋아요.
자, 볼 뺏겨냈어요.
됐어요. 최건주 선수세요.
자, 들어갑니다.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세요. 최건주.
자, 박스 쪽에서 아, 한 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만 주심의 휘슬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이동을 하고 있는 박세진. 자, 크로스 시도. 약간의 먼 거리 떨어집니다. 다시 박세직 밀어주는 패스. 볼 살아있고요. 먼 거리에서 한용수 왼쪽으로.
단단해졌네요.
네.
예, 아산 선수들이 수비 라인이 너무 안정적인 충남 아산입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선발 출전을 하고 있는 최규백. 안산에서는 김민호 선수가 또 인터뷰를 했고요.
네. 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오늘
어우, 심하게 밟혔는데요, 지금.
지금 너무 심한데요.
네, 전반전 추가 시간 1분이 주어진 가운데 추가 시간에 지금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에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 지금 보러 가는데요.
네.
이상민과 이상민의 충돌에서
그렇죠, 그렇죠. 선수 간의 싸움 있느냐 보는 거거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인터셉트 하려고 했던 이상민 선수고 또 이상민, 아산의 이상민 선수 볼을 받으려고 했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아우, 경고 나오네요.
아, 경고.
네.
네.
아, 네. 부르죠.
뒷주머니에 손이 가는데요?
가는데요.
뒷주머니, 퇴장입니다.
레드 카드예요. 네.
야, 충남 아산의 이상민이 지금의 장면으로 인해서 퇴장을 받았습니다.
네.
후반전에 약간의 변화, 한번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산으로서는 한 명의 숫자가 많은 상황에서의 경기력이에요.
네.
네.
자, 일단은 기회를 잡았어요, 안산은. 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4라운드 후반전 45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진영을 바꾸면서 원정팀 안산이 왼쪽, 홈팀 안산이 오른쪽에 위치하겠습니다. 다 지금 필드 플레이 9명으로 싸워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9명에서 경기 내용을 준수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쉽지 않죠.
네.
네.
심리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후반전에 안산이 앞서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민준영이 살짝 뒤로. 김현태.
연결 괜찮아요.
뚫어주는 패스! 아, 그 장면!
됐어요.
들어서면서 오른발 슈팅!
김윤도인데요.
아, 수비수 태클 좋았습니다.
안산의 수비에 흔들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김윤도 선수의 움직임 꿀입니다.
자, 짧게 연결.
자, 되는데요.
정면에서 류이! 아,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들어 원타치로 바로 슈팅을 가져갔죠. 어우, 해주는 슈팅 너무 좋았어요.
네. 김대열 선수가 빠지고요.
김대열 선수도 많이 뛰긴 했습니다만 효과적으로 잘해줬어요. 자, 이제 힘을 빼죠.
네.
이제 두아르테 선수가 들어가면 공격적으로 조금 더 날카로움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휘저을 준비를 하고 있는 두아르테 선수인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작정을 하고 잠그고 있는 박동혁 감독인데요.
네.
자, 크로스 넘어옵니다.
반대쪽인데요.
자, 가슴으로!
됐어요. 최건 슛!
자, 최건주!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이런 패스 만들어지면 괜찮아요.
아, 모처럼 만에 지금 완벽히 넘어오면서 완벽히 간수를 했었는데
잘 잡아냈죠. 그렇죠. 네. 후반전도 후반전도 또 그렇게 하네요.
정직한 표현으로 조금 더 뭐 날카롭고 정확도 있게.
네.
네네.
그렇죠. 강력하게 킥을 찬다든지 해서 좀 부담을 줘야 되는데 지금 킥에 대한 좀 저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먼 거리에서 볼을 찰 준비를 하고 있는 아산인데요.
자, 아산은 제공권이에요. 자, 반대쪽인데요.
자, 박세직의 킥.
반대쪽인데요.
자, 헤더. 자, 떨어지는 볼입니다. 헤더. 다시 한번 골대 위. 송주호. 자, 볼 갑니다.
반대쪽인데요.
자, 떨어지는 볼.
자, 찍었어요!
오, 찍었습니다.
네! 야, 이준희 선수가 만들었고요.
야, 페널티킥 선언.
네. 으로서는 정말 잘 버텼는데, 아, 맞아요.
아, 핸드볼 반칙이군요. 키커는 두아르테, 골키퍼는 이기현.
자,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안산의 선제골의 기회입니다.
자, 가는데요. 가는데요.
두아르테 들어갑니다. 골!
들어갔어요.
안산이 스코어 1대0 먼저 앞서갑니다.
두아레트는 강심장이에요.
네,
야, 이기현 골키퍼 세이빙하는 것을 보고 가볍게 1세트로 2. 이게 안산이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의 왼발로 가운데로.
네. 보세요. 가운데서 차는 거 보세요. 예, 이게 강심장이죠.
네.
여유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중앙 이은범 접었습니다.
잘 접었어요. 네.
먼 거리에서 밀어주고 류헤이
저 찬스 슛. 오.
살짝 떴습니다.
네.
자, 주고 들어가는 아산입니다. 한영수의 크로스 헤더. 한번 머리에는 맞춰봤습니다만 이승빈 키퍼가 볼을 잡고 있고요.
네. 주심들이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아, 그럼요. 네.
예. 오늘 성덕효 주심은 잘 보고 있어요. 오!
자, 오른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야! 이 한 방을 노린 거거든요.
야, 기습적인 오른발 슈팅.
야, 자 많다고 해서 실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한 명 놓치다 보면 거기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
네. 다시 알렉산드로.
알렉산드로요. 알렉산드로.
자, 먼 거리에서 한번 욕심을 부려봤습니다.
아하. 자, 박동혁 감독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여기서 집중을 해야 되는 안산의 수비입니다. 파울을 하지 않으면서 수비가 돼야 됩니다.
네, 류헤이. 일단 가는데요.
반대쪽인데요.
지금의 궤적.
오.
아, 골키퍼의 충돌.
아, 빨리 들어가야 돼요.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네. 지금 굉장히 좀 심하게 부딪혔거든요.
예. 오늘 개인적으로 이승빈 선수 있잖아요. 상당히 아주 안정적이네요.
예.
뭔가 딱 수호신 같은 그런 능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간 아산 입장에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잡아냈어요.
자, 중앙 먼 거리에서 때립니다.
쇼!
지금 맞고 떨어지는 볼이었는데요.
자, 이상민 선수인데요.
자, 중앙.
자, 주심의 휘슬 경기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네. <laughs>
하나원큐 K리그2 2021 4라운드 맞대결 안산과 충남 아산의 경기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1대0으로 안산이 오늘 경기 홈에서 드디어 첫 승을 달성했습니다.
안산, 충남 아산 선수들 칭찬받아 마땅하고요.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예.
자, 시즌 홈 첫 승을 오늘 경기에서 달성을